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 박찬웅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은 차익을 안겨준다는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세금을 가장 덜 낼 수 있다는 주택임대사업자, 이 두 가지를 더해서 차익도 많이 보면서 세금도 정말 정말 조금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제가 서두에 재개발 재건축에 주택임대사업자를 잘 혼합해서 돈도 많이 벌고 세금도 조금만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이 내용은 정말 긴 시간이 요하는 내용인데 오늘은 짧게 여러분이 가장 주의할 것, 그리고 가장 놓치면 안 될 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앞서서 사실 이제 아직도 재개발 재건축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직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하지만 아주 쉽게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집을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라면 더욱 더요. 어쨌든 세금 혜택이 축소가 됐다 하더라도 아직도 양도소득세를 낼 때 혜택이 크기 때문에 등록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여러분이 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할 때 그 목적, 바로 세금 혜택을 보기 위함인데, 가장 놓치지 말할 건 뭐냐면 이 세금 혜택을 보기 위한 어떤 요건들이 있죠. 면적 조건이 있고 가액 조건. 면적은 보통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금액 조건은 기준시가 6억 이하인데, 여기에서 정말 주의할 것, 이 기준시가 6억 이하라는 거예요. 물론 이 내용 6억 이하, 비수도권은 3억 이하인데 이 금액 자체는 누구나 알고 있어요. 이 주택임대사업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데 어떤 걸 놓치고 있느냐, 그 기준시가 6억 이하 앞에 달려있는 단서를 많이 놓치시는 거예요. 그 단서가 뭐냐면 바로 6억 이하의 기준점이에요. 기준점. 그게 뭘까? 임대 개시일 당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단서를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사업자 등록하면 등록할 때 내가 등록한 그 집이 기준시가 6억 이하라면 나 요건 맞춘 거야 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물론 거기에는 어떤 원인이 있겠죠. 그 원인은 주택임대사업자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laughs> 자, 이게 주택임대사업자가 어떤 세금 혜택을 주기 위한 어떤 제도다 보니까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시는 대로 주택임대사업자는 큰 원 안에 모든 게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사업자를 유지하기 위한 요건들, 조건들이 있고, 그리고 세금 혜택을 보기 위한 어떤 요건들, 그래서 어떤 법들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원으로. 자, 사업자를 유지하기 위한 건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특별법, 민특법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등록하는 목적, 세금 혜택 보는 거잖아요. 그 세금 혜택들을 모아놓은 원이 있어요. 이 원 안에는 소득세법이나 조세특례제한법, 지방세특례법, 종부세법 등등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원에서 요구하는 요건이나 임대 의무 기간이 다 달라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착각하시는 겁니다. 이 민특법만 생각하시니까 아, 등록하면 다 요건이 채워지겠지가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임대 개시 당시가 중요한 이유, 이거는 이렇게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재개발 재건축 가지고 있는 사람이 A, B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이 집이 철거되기 전에 우리가 관리처분 계획인가 받으면 철거하죠. 이주하고. 그러면 철거하기 전에 세입자가 들어있을 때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하신 분과, 아, 뭐 언제든 등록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천천히 등록해야지 해서 철거하고 나서 등록하시는 분 차이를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철거하기 전에 세입자가 들어있을 때 등록하신 분은, 이분은 임대 개실 조건을 맞춘 거예요. 그래서 그때 기준시가 6억 이하라면 그 요건을 채웠기 때문에 그 6억 이하 조건이 있는 혜택들이 뭐가 있죠? 네, 중과세 배제나 종부세 합산 배제, 물론 작년 9월 13일 전에 취득했다는 조건 하에요. 그래서 그 요건을 채웠기 때문에 나중에 공사 다 끝나고 새 아파트가 됐을 때에도 그 이후에도 기준시가 6억 이하 조건을 채웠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동안에 종부세 합산 배제되시고 파실 때 양도세 중과세가 배제가 돼요. 그런데 등록을 미루다가 집이 철거되고 나서 등록하시는 분들은 그 상태에 철거되면 집이 없잖아요. 세입자도 없고. 이분들은 임대 개시가 언제 맞춰지느냐? 공사 다 끝나고 나서 새 아파트가 지어졌을 때 그때 세를 맞추면 그때 임대 개시가 되겠죠. 그러면 새 아파트가 되면 당연히 집값이 비싸잖아요. 기준시가도 비쌀 거고. 그러면 기준시가 6억을 초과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초과돼버리면 네, 종부세 합산이 되고요. 중과세가 됩니다. 양도세 중과세가 나중에 파실 때 세제 혜택을 못 볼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 재개발 재건축 물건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그 가지고 있는 물건이 작년 9월 13일 전에 취득한 거라면 세입자가 들어있을 때 꼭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야 양도세 중과세 배제나 종부세 합산 배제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작년 9월 13일 이후에 취득하신 분들은 물론 양도세 중과세가 되고 종부세가 합산은 되지만 아직도 남아있는 가장 큰 혜택, 양도세 계산할 때 장기 보유 특별공제 70% 받는 부분, 여기에 이제 그 9월 13일 전에 취득하신 분들은 면제 조건만 있지만 그 이후에 취득하신 분들은 가액 조건이 붙었잖아요. 기준시가 6억이야. 근데 그게 마찬가지로 철거 이후에 하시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새 아파트가 됐을 때 그 혜택 못 볼 수 있으니까 더더욱 철거하기 전에 세입자가 들어있을 때 그 기준시가 6억을 맞추기 위해서 꼭 등록하시라. 그래야 임대 개시가 되고 그 기준점이 잡힌다는 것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더. 아마 여러분 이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임대 개시해서 6억 이하 맞췄는데 이게 그 이후에 집값이 올라가네? 새 아파트가 됐더니 계속 올라가요. 기준시가도 올라가겠죠. 이러면 어떡하냐 걱정하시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준시가 6억 이하는 임대 개시일 당시라고 했잖아요. 당시. 그래서 그때만 맞추면 그 이후에 기준시가가 7억이 됐든 8억이 됐든 9억이 됐든 10억이 됐든 문제 없어요. 괜찮습니다. 그 개시일 당시가 중요하니까 꼭 철거 전에 등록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내용은 제가 작년 9월 13일 기준에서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주택임대사업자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고 있었죠. 그래서 작년 4월 1일 기준으로 혜택이 많이 바뀌었고 또 작년 9월 13일 이후로 많이 바뀌었는데 아마 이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작년 4월 1일 전에 등록했느냐, 그때 취득했느냐, 또 9월 13일 전에 등록했느냐, 취득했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런 상황 제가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정말 개개인의 상황에 궁금하신 분들은 별도로 저희 전화번호 나와 있죠. 그래서 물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인데 제가 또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재개발 재건축과 주택임대사업자를 섞었을 때, 혼합했을 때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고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임대 의무 기간을 계산하는 방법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 보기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도 역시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